의정부 고산 수자인 DSTG 공사 현장 및 단지 소개, 입지 환경까지 보겠습니다. 먼저 단지 소개입니다. 의정부 고산 수자인 DSTG는 입주를 앞두고 현재 한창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입주는 23년 5월경으로 예정되어 있고 특히나 고산지구 내 유일한 핫한 브랜드 대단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명품 설계 그리고 고품격 커뮤니티 센터 외에도 뛰어난 입지적 조건이 뒷받침하고 있어 더욱 기대가 되는 단지입니다. 그럼 그 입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의정부 고산 수자인 DSTG는 7호선 연장이 예정된 탑석역을 이용할 수 있고 G6100번 광역버스가 잠실로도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자차 이동 시에는 구리 포천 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어 서울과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다음은 의정부고산 수자인에서 코스트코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8분에서 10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사계절의 변화가 기대되는 부용산 그리고 단지 옆으로는 부용천 산책로가 있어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의정부 수자인 DSTG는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 부지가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2023년 계묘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토끼처럼 힘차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